스마트워치 아직도 뭐 살지 고민하세요. 13,000개가 넘는 상품평과 함께 무려 한 달간 7,000명 이상 구매한 삼성 갤럭시워치 7이 있는데 뭘 더 고민하세요. 건강관리부터 스마트 기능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갤럭시워치 7으로 내 손목에서 일상을 스마트하게 바꿔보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반값에 가까운 40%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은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건강과 운동 그리고 통화부터 음악까지 모두 내 손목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프리미엄 스마트워치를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제일 싼 게 맞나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워치 7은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13만 3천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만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까지 15,120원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19만 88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30만원이 훌쩍 넘는 삼성의 최고 스마트워치를 앞자리가 바뀐 10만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45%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워치 7 40mm는 어떤 제품일까요? 갤럭시워치 7은 이제 착용감까지 혁신적입니다. 무게는 단 28.8g으로 가벼운 무게 덕분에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이 전혀 없죠. 운동할 때나 일상에서 착용해도 편안함이 오래 지속됩니다. 그리고 색상은 실버, 크림, 그린 세 가지로 나에게 맞는 스타일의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 스타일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주죠. 화면은 33.3mm 슈퍼 아몰레드로 어느 환경에서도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밝은 햇빛 속에서도 탁월한 가독성을 자랑하죠. 여기에 엑시노스 W1000 펜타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이전 모델보다 훨씬 빠르고 매끄러운 실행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앱을 실행해도 버벅이지 않고 끊김 없는 사용이 가능하죠. 여기에 2기가 램과 32기가 저장 공간이 함께 제공되기 때문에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하거나 데이터를 저장하는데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원하는 만큼 앱을 설치하고 데이터를 저장해도 전혀 문제없죠. 배터리도 걱정 없습니다. 300mAh 배터리로 최적화된 전력 소비 덕분에 최대 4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니 하루 종일 외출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건강관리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갤럭시워치 7은 심박수와 혈압, 수면 패턴 등 다양한 생체 정보를 고정밀 bioactive 센서로 측정해 내 건강을 꼼꼼히 관리해줍니다. 운동을 할 때나 일상적인 활동을 할 때 갤럭시워치 7 하나면 내 건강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죠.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편리한 스마트 기능부터 뛰어난 성능, 그리고 개인화된 스타일까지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프리미엄 스마트워치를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